요즘 김치냉장고는 김치만 보관하는 게 아니라 육류, 과일, 와인까지 함께 관리할 수 있는 만능 보관 가전으로 진화하고 있죠. 오늘은 지난 한 달간 가장 많이 팔린 김치냉장고 top5를 살펴보겠습니다. 각 모델의 성능, 실사용 장점, 그리고 어떤 분께 잘 맞을지까지 한 번에 정리했습니다. 가격 비교 후 합리적인 선택에 참고하세요. 먼저 5위 AI 김치플러스 490리터 4도어 모델입니다. 메탈 쿨링 커튼으로 냉기 손실을 최소화하고 AI 정온 모드로 사용 패턴에 맞춰 자동으로 온도를 조정합니다. 스마트싱스 앱과 연동해 보관식품에 맞는 최적 온도를 추천받을 수도 있습니다. 구매한 김치의 바코드를 스캔하면 자동으로 최적의 보관 온도가 설정되는 식이죠. 칸칸마다 맞춤 모드로 김치는 물론 냉장, 냉동, 육류, 생선, 과일, 채소 같은 식재료 보관도 되고 초미세 정온, 프레쉬 필터까지 필요한 핵심 기능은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게다가 비스포크 디자인이라 너무 깔끔해서 주방 분위기도 화사해집니다. 작년 모델이어도 인기 많은 이유가 있죠. 큰 용량이 필요하면서 가성비도 놓치고 싶지 않은 분들께 잘 어울릴 모델입니다. 4위 비스포크 김치 플러스 3도어 키친핏 모델입니다. 313리터 용량, 스마트싱스 앱과 연동되어 사용 패턴 분석, 온도 조절, 상태 점검이 가능합니다. 또한 칸칸 모드, 초미세 정온, 프레쉬 필터, 에너지 1등급까지 필요한 기능은 모두 탑재되어 있습니다. 주방 인테리어에 깔끔하게 맞추고 싶으면서 큰 용량 필요 없이 실속 있게 구성하고 싶은 분들한테 적합할 모델입니다. 3위는 김치플러스 3도어 모델입니다. 키친핏이 아닌 일반형이라 앞서 4위의 키친핏 모델보다 약간 큰 328리터, 김치뿐 아니라 육류, 곡류, 와인까지 칸칸 모드로 맞춤 보관이 가능합니다. 초미세 정온 기술이 적용되어 온도 편차를 최소화하고 프레쉬 필터가 냄새를 잡아줍니다. 스마트싱스 앱은 지원되지 않지만 그만큼 가격이 합리적이고 기본기 충실한 모델입니다. 큰 용량보다는 가성비 중심으로 선택하려는 분 혹은 세컨 김치냉장고를 찾는 분들한테 적합할 모델입니다. 2위는 비스포크 AI 냉동 냉장 김치 플러스 one door 키친핏 패키지입니다. 이 모델은 장 안에 딱 들어가는 키친핏 구조로 주방 전체를 통일감 있게 구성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메탈 쿨링, auto open door, 스마트싱스 앱 연동, 에너지 1등급 등 one door 모델이지만 기능 구성은 다른 3도어, 4도어 모델과 비교해서 크게 다를 것 없고요. 김치 숙성, 냉장, 냉동 모드도 모두 지원합니다. 김치냉장고만 떼어놓고 보면은 348리터로 3도어 모델보다 약간 큰 용량이라 넉넉하고요. 냉장, 냉동, 김치냉장 세트를 함께 구매하면 총 1104리터가 되기 때문에 대용량 구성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가격적인 메리트도 있기 때문에 깔끔한 빌트인 주방 구성을 원하신다면 패키지 구매를 고려해 보셔도 좋고, 실속형 세컨 김치냉장고를 찾는 분들은 김치냉장고 부분만 구매하시는 것도 방법이겠습니다. 마지막 1위는 비스포크 AI 김치플러스 4도어 모델입니다. 586리터의 대용량으로 대가족이나 김치를 많이 담그는 가정에서 사용하면 만족도가 높을 모델입니다. 상칸 격벽이 없는 구조로 김치통이나 부피 큰 식재료를 보관하기 좋고 메탈 쿨링 커튼이 냉기 손실을 막아줍니다.
AI 정온 모드로 사용 패턴에 따라 온도를 자동 조정하고 스마트싱스 앱으로 맞춤 온도 설정 같은 똑똑한 기능도 가능합니다. 에너지 1등급 프레쉬 필터까지 탑재되어 있어 필요한 구성은 모두 갖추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 비스포크라 디자인까지 이쁘기 때문에 용량, 성능, 디자인 모두 놓치고 싶지 않은 분들한테는 좋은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삼성 김치냉장고 베스트 5 모델을 5위부터 1위까지 살펴봤습니다. 결국 김치냉장고는 용량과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선택이 가장 중요합니다. 대용량과 보관 효율이 필요하다면 4도어 모델, 깔끔한 인테리어를 원한다면 키친핏 모델, 실속형 모델을 원한다면 300리터 대 3도어 모델이 좋습니다. 영상 하단에 구매 링크 남겨둘 테니 합리적 구매에 참고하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